스무스하게 어떻게 표현하나요? 프레임 많이 늘리고 자연스럽게 잘 움직여 보세요. 관절 하나하나까지 사용해 가면서 무게중심을 잘 다뤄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는 그것도 있지. 특히 못하시는 분들 보면은 자세가 이상한 경우가 되게 많아서 그중 대표적인 자세가 이 자세만큼은 안 해줬으면 해. 뭐 이런 자세 있잖아요. 지금 이게 되게 안정적인 게 뭐냐면 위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아래는 거의 위로 쫙 펴져 있거든. 이래야 안정적인 자세야. 근데 이 아래를 엄청 굽혀준 사람들이 있어. 예를 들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무릎 꿇려지는 게 당연한 거죠, 이거는. 근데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. 되게 이렇게까지 오버할 필요 없어요. 오히려 이 아래에 있는 다리, 이 다리는 이렇게 위로 펴주는 게 안정적으로 보입니다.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은 가능한 안 했으면 좋겠어. 이런 식으로는.